네, 안녕하세요. 네, 영문법의 활용 칠 강 동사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칠 강은 육 강과 더불어서 예, 동사 verb에 대해서 학습을 하는데요. 네, 오늘은 verb 투, part 투 동사의 유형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동사의 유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동사의 유형은 verb patterns라고 하죠. 예, 동사의 유형이라고 합니다. Patterns, 유형들. There are several sentence patterns in English with verb playing the main role. 네, 여러 개의 문장의 유형들이 있대요. 영어에서. 뭐와 함께 동사가 동사가 주요한 주요한 역할을 하는, 핵심 역할을 하는 여러 개의 문장 유형들이 있다고 합니다. Verb patterns refer to what followed the verb. 네, 동사의 유형은요. 네, 무엇이 동사 뒤에 따라 나온지를 예, 언급한다, 가리킨다라는 뜻입니다. 예, 동사 뒤에는 무엇이 나오는지, 예, 그거 동사의, 동사의 유형은 동사 뒤에 무엇이 나오는지를 네, 알려준다고 하는데요. 네. Get이란 동사를 한번 보면서 get이란 동사와 함께 우리 동사의 유형, 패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 time? 몇 시에 will he get here? 그가 여기에 도착할까요? 라는 물음이죠. 예. 네. 우리 get은 arrive, 예, 도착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여기 보면 그냥 동사, 동사 자체의 역할을 하고 있죠. 두 번째 보겠습니다. It is getting hotter. 네. get에 비동사에 동사에 저 동사에다 ing 붙였고요. 여기 가주어, 가짜 주어라고 하죠. it은 보통 날씨나 기온, 날짜, 요일, 명함 이런 기타 등등 사용하는데 여기에서는 기온을 나타내겠죠. 네, 점점 뜨거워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사 뒤에 네, hotter, 그래서 동사 complement라고 해서 예, 보어가 들어왔네요. 네, 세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I got 네, 좀 쳐볼게요. I got the job. 나 직업을 얻었어요. 구했어요. That I want. 내가 원하는 그 직업을 원했어요. 주어, 동사, 목적어네요. 예, 동사 뒤에 목적어가 들어왔네요. 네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We got off the train. Get off죠? Get off의 과거죠? 우리는 네, 기차에서 내렸습니다. 라고 해서 우리 get off, 예, verb phrase라고 하죠. 동사 구, 구동사가 들어왔네요. 네.
사용되었네요. 네, 다섯 번째 예문 보겠습니다. Could you get me my purse? 네, could you get me? 나에게 무엇을 주겠어요? 나에게 무엇을 주겠어요? 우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네. 여기서 get은 수여 동사로 사용되었네요. 네, 마지막 예문 보겠습니다. I try to get this work done. 나는요. 네, 여기는 준사역 동사로 사용되었네요. 준사역 동사. 목적어가 뭐뭐 하게끔 시도했다. 목적어가 뭐뭐 하게끔 시도했다. 노력했다. 내 일이 끝나게끔 난 노력했다. 라고 해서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 verb, object, object complement 이렇게 사용이 되었네요. 아, 네, 그렇게 보니까 우리 앞에서 언급했던 네, 그렇습니다. 앞에 뭐라고 써 있었죠? 네, verb patterns refer to what follow verb. 네, 동사의 패턴은요, 동사 뒤에 뭐가 나오는지 refer to, 알려준다고 가리킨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네, 그래서 get을 보니 get 뒤에 뭐가 나왔는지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 intransitive verb라고 하는데요. 네, intransitive verb 그럼 자동사라고 합니다. 자동사. 우리가 알고 있는 자동사는 뭐죠? 네, 목적어가 없는 목적어가 없는 동사를 우리가 자동사라고 하죠. 네, an intransitive verb is a verb. 예, 그쵸. 자동사는 동사래요. 어떤 동사냐면 does not require 요구하지 않는 요구하지 않는 a direct object. 네, 직접 목적어 혹은 complement 보어를 뭐 요구하지 않는 동사이다. 그러니까 이런 말이죠. 목적어나 보어가 필요 없는 동사를 우리는 transitive verb라고 한다라는 뜻입니다. It is often, 네, 이것은 종종 동반하는데요. 뭘 동반하냐면 adverb phrases, 네, 부사구를 동반한다고 합니다. 네. 음, Untransitive verb is without an object. 그쵸? 자동사는 자동사는 목적어가 없어요. 목적어가 없습니다. 목적어가 없는 동사, 동사를 우리는 또 완전 자동사라고 또 배웠습니다. 목적어를 필요로 하지 않는 동사는 우리가 완전 자동사라고 배웠죠. 네. 네, 일 학년 일 학기 때 배웠습니다. 네, I could tell the boy was lying. 네, tell은 tell은 예, 보통 우리가 말하다라고 알고 있지만 정확히 알다, 판단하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문맥에 맞춰서 해석하시면 됩니다. 나는 알 수 있었다. 그 소녀가 was lying, 거짓말을 하고 있었던 것을 하고 있었던 것을 나는 알고 있었다라는 뜻인 거죠.
그다음에 the index rose slightly. Index는 네, 물가, 임금 등의 지수, 지수를 말할 때 우리가 index라고 합니다. 그 지수가요, 네, 상승했대요. rise는 rose의 과거죠. 네, 상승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slightly, 약간 네, 상승했다고 합니다. 네, 세 번째 예문 보겠습니다. 세 번째 예문. 네, the bride is dancing with her father. 네, 신부가요, 춤을 추고 있었답니다. 그녀의 아버지와 함께 춤을 추고 있었답니다. 네, 이 문장들은 네, the bride is dancing. The index is rose. 네. 그다음에 I could tell the boy was lying. 여기는 lying, rose, dance. 이런 문장들 뒤에 목적어 없이 사용될 수 있어서 우리가 intransitive verb라고 합니다. 그다음에 우리 자동사 중에서 linking verb라고 하는데요. linking verb는 link는 뭔가를 연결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뭔가를 연결하다. 이런 거죠. She 이 그녀가요. 예, 똑똑하다고 합니다. 주어 자리죠. 그다음에 주격 보어죠. 예, 주어를 우리가 보충 설명하면 우리가 주격 보어라고 합니다. 그녀가 똑똑한 거고 똑똑한 게 그녀인 거고 그래서 주어와 주격 보어를 연결시켜주고 있죠. 비동사가. 네, 그래서 연결 동사 linking verb는 주어와 주격 보어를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문장을 해석해 보면 그녀는 똑똑하다. 똑똑한 게 그녀이고 그녀가 똑똑하죠. 그래서 주, 주어, 주어와 주격 보어는 일종의 일치 관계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비동사 때문에. 그래서 이런 비동사들을 우리가 linking verb라고 합니다. 주어와 주격보어를 연결한 동사라고 하죠. 그리고 우리가 또 일 학년 일 학기 때 배웠던 영문법의 기초에서는 네, 자동사 중에서 자동사 중에서 그냥 동사만 있는 거 이런 건 우리가 어떤 자동사라고 했냐면 완전 자동사라고 했고 일형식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 불완전 자동사라고 또 배웠습니다.
뭐냐면 동사와 플러스 주격 보어가 있는 것들. 우리가 이것을 또 이형식이라고 했고요. 형식을 문장 형식을 이형식이라고 했고 이걸 우리가 불완전 자동사라고 했습니다. 지금 이것을 네, 이 학년 일 학기 때 영문법의 활용에서는 linking verb라고 또 이렇게 구분을 지어서 우리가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문법은 네, 교수님이 말씀하시지만 문법 학자들마다 좀 다르게 분류해서 설명하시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지금 불완전 자동사 이형식이라고 하는 그 문장을 우리가 linking verb로 네, 연결시켜서 한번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잠시만요. 페이지가 많이 넘어왔네요. 네. 그래서 linking verb가 뭔지를 우리가 좀 알아볼 건데요. link verb 혹은 linking verb라고 하는 것은요, 사용된대요. 이용되어진대요. 뭐? Join the subject with the subject complement. 주어와 주격 보어를 연결시키는데 사용된다고 합니다. 뭐가? 예, linking verb가, 연결 동사가 in a sense, 그런 의미에서 a subject complement following a linking verb equals the subject. 그런 의미에서 보면, 그런 의미에서 보면, 네, 네, 주격 보어, 주격 보어 뒤에, 주격 보어 뒤에 따라오는 linking verb는요, linking verb는요, 아니죠. linking verb 앞에 떨어 이어진, 아, linking verb 앞에 있는 주격 보어는요, equal, 예, 똑같다는 거죠. 동등하다는 거죠. 일치, 똑, 똑같다는 거죠. 뭐? 주어와. 그러니까 주격 보어와 주어는 예, 일치 관계에 있다, equal이다, 똑같다, 동등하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결 동사 뒤에 연결 동사 뒤에 따라오는 주격 보어는 뭐? 주어와 equal, equal이다 라는 뜻입니다. A linking verb is sometimes called. 네, 연결 동사는 linking verb라고 하는 건요. 가, 가끔은요, 수동태네요. 불려진대요. 뭐라고? Copula verb. 네, copula verb라고 불려지는데, 네, 이거는 우리 한국말로는 개사라고 합니다. 개사라고 예, 불려지기도 합니다. 네, 우리 그러면 linking verb가 무엇 무엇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be동, be동사죠. 그다음 become, 그다음에 get이 있습니다. 예문 볼까요?
네, Sarah is a secretary. 사라는요, 네, 비서라고 합니다. 사라가 비서고 비서가 사라다. 네, 주어와 주격보어가 equal이다. 네, 동등하다, 일치관계에 있다. 네, linking verb가 연결시켜주고 있죠. 그래서 be동사는 linking verb입니다. The absence of talk. 네, absence는 부재란 뜻인 거죠. talk는 말이 없대요. 말이 부재했대요. 말이 없는 것은 becomes 된답니다. 뭐가? denial, 부정이란 뜻이죠. 부정이 될 수 없다. 그러니까 말을 하지 않는 것이 부정이 될 수 있다. 이런 뜻인 거죠. 네, 보겠습니다. 뭐가? 말을 하지 않는 거, 말이 없는 건 부정이 될 수 있대. 부정이 말이 없는 거고 부정, 말하지 없는 것이 말, 말이 없는 것이 부정이니까 연결시켜주고 있죠. 주어와 주격보를 연결시켜주고 있습니다. 네. 주격보와 주어가 일종의 일치 관계에 있죠. 네. 무엇 때문에? become이라는 linking verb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세 번째 문 볼까요? He is getting ready to leave. 그가요. 네, 떠날 준비를 하고 있는 중이었대요. 그가 떠날 준비를 하고 있는 중이었대요. 네. 떠날 준비를 누가 하고 있어요? 그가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get이라는 동사가 여기서 linking verb 역할을 해서 이렇게 뭐, 네, 어, 연결시켜주고 있으면서 주어와 주격보어의 일종의 일치관계게끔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get이 우리가 네, 여기서 linking verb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Verb of perception. Perception은 우리 지각, 인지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랬습니다. 어떤 지각, 인지 동사네요. 보니까 감각 동사를 얘기하고 있군요. 감각 동사를 얘기하고 있군요. 네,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한번 볼게요. 원래 perception은 지각, 인식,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통찰력, 즉 insight랑 똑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보니까 네, 감각 동사를 얘기하고 있네요. 네, 그래서 these apples look tasty. 이 사과들이 어떻게 보이네요? 맛있게 보인대요. 맛있게 보이는 게 사과이고 사과들이 맛있게 보였으니까 두 개를 연결시켜주고 있죠. 주어와 주격보를 연결시켜주고 있습니다. 네, linking verb로 look이 사용되었네요. 아, 감각을 나타내는 동사, 네, 감각을 나타내는 동사, 네, 지각 동사가, 지각 동사가, 네, 네, look이 연결, 어, linking verb 역할을 하고 있군요. I felt better than I did this morning. 아침보다는, 아침보다는 내가 지금 기분이 나아졌대요.
보다. 아침보다는 지금 기분이 나빠, 나아졌대요. 내가 지금 기분이 나아졌대요. 내가 기분이 나아졌대요. 주어와 주격보 연결시켜주고 있죠. 네, feel이 여기서 linking verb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Howard sounded tired on the phone. Howard가 예, 전화기에서 피곤하게 들렸어요. Howard가 sound 들리다죠. 네. 그래서 피곤한 게 누구예요? Tired. 네, Howard가 피곤한 거죠. 네, 그래서 sounded가 네, 여기서 linking verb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The cake tastes pretty good to me. 그 케이크 나한테는 꽤 괜찮았대요. 그 케이크 나한테는 꽤 괜찮았대요. 맛이 괜찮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taste가 이 문장에서 네, linking verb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linking verb 또 뭐가 있느냐? seem 뭐뭐인 것처럼 보인다, appear, 음, 뭐, 아, 나타나다란 뜻도 있지만 appear가 나타나다 뜻도 있지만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 뭐뭐인 것 같다란 뜻도 있습니다. 그다음에 turn out, 뭐뭐로 판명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네, appear는 발생하다, 생기다라는 뜻도 있지만 뭐뭐인 것 같다라고 해서 둘이가 두 개가 의미가 거의 흡사합니다. 뭐뭐인 것 같다. turn out은 뭐뭐로 판명나다, 나타나다라는 뜻이죠. That seems weird to me. 그것이 나한테 이상하게 느껴 보여졌다. 이상하게 이상한 것 같다 라는 뜻으로 네, 이게 또 linking verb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나한테 이상한 건 그것이었고 그것이 나한테 이상하게 연결 보였기 때문에 예, 그래서 주어와 주격보가 일종의 일치관계 있게끔 이 seem이라는 동사가 만들어주고 있죠. Linking verb 역할을 하는 겁니다. My grandmother appeared to be in good health. 우리 할머니가요, 네, 뭐뭐인 것처럼 보였어요. 뭐? Be in good health. 그러면 건강하다는 거죠. 건강한 것처럼 보였어요. 라는 뜻인 거죠. 우리 할머니가 건강한 것처럼 보인 거고, 건강한 것처럼 보인 게 우리 할머니니까 주어와 주격보어를 네, 일종의 일치관계가 있게끔, 일종의 일치관계에 되게끔 appear이란 동사가 linking verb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His story turned out to be false. 그의 이야기가 판명이 났는데 뭐 false, 잘못됐다고 판명이 났습니다. 그의 이야기가 잘못됐다는 거고 잘못된 게 그의 이야기인 거죠. Turn out이라는 동사가 구동사죠. 구동사가 예, 주어와 주격보어가 일종의 일치관계에게끔 연결시켜주고 있습니다. Linking verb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verb인데 동사인데 어떤 동사냐면 state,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를 말합니다. 보겠습니다. I stood, stand의 과거죠. 서 있었습니다. Watching, 보면서 서 있었대요. 내가 보면서 서 있었대요. 내가 보고 있었고요. 보고 있는 게 나였고 그럼 서 있었어요. 상태 동사인 거죠. Stood, 네, 여기서 linking verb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try, try to keep calm when you are bitten by a snake. 어, 당신이 snake, 뱀에 물렸을 때, 네, 평정심 긴, 유지하세요. 유지하도록 노력하세요. 라는 뜻인 거죠. 네, 여기서도 네, keep이라는 동사가 keep이라는 동사가 linking verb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calm은 침착한, 차분하다라는 뜻이니까 네, 차분하도록 시도하세요. 뱀에 물렸을 때 흥분하지 않고 침착함을 유지하세요. 유지하도록 노력하세요. 라는 뜻인 거죠. 세 번째 예문 보겠습니다. Knowledge power. 지식은 힘이에요. 그렇지만 너는 남겨져 있어요. Unknown, 모른 채로 남겨져 있다. 너는 모른다. 너는 모른 채로 남겨져 있다. 그래서 remain이란 동사가 너가 지금 모르는 채로 남겨져 있잖아. 모르는 채로 남겨져 있는 게 너고, 그래서 주어와 주격보어가 일종의 일치관계가 되도록 연결시켜주고 있습니다. Linking verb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상태 동사이면서 linking verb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The basement will make a good study for me. 예, 지하가요, 지하가요. 어떻다고 합니까? 네, make라는 동사는 만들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지만요. 여기는 해석했을 때 어떻게 하면 해석하면 좋을까요? 만들다가 맞을까요? 네. Make는 어떻게 되도록 하다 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지하실이 나를 위해서 공부하기 좋게 좋을 것이다. 좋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지하실이 만들 것이다. Good study를 for me, 날 위해서가 아니라 그게 아니라 make는 만들다라는 뜻도 있지만 무엇이 되게 하다, 무엇이 되게 하다 라는 뜻이 있으니까 아, 저 지하실이 지하실이 어, 나한테 어, 아주 공부하기 좋게끔 되어질 것이다. 공부하기 좋게끔 되어질 것이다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make가 make가 네, linking verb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어, 변화 동사죠. Change. 변질, 변화를 나타내는 동사, 대표적인 게 go, turn 이란 동사가 있죠. 네, the butter went rotten. rotten은 rotten은 네, 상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썩었다, 썩은, 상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 다음에 자, 버터가요, 어, 부패했대, 썩었대요, 썩었다라고 해서 when 이란 동사가, when이란 동사가 주어와 주격보어가 의미가 일종의 일치가 되도록 연결을 시켜주고 있죠. linking verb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if anything goes wrong, 만약에 무언가가 잘못된다면 you can call me. 당신은 나한테 전화할 수 있어요. 라고 해서 여기도 go, 뭐, anything, 무언가가 잘못된다면, 잘못되는 게 무언가시고, 그래서 goes라는 동사가 변화를 나타내고 있죠. 그 다음에 linking verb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주어와 주격보어 역할 연결시켜주고 있죠. 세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She turned fourteen years old. 그녀는요, fourteen years old. 열네 살이 되었답니다. 작년에. 그래서 linking verb 역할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예문 보겠습니다. 그가요, 그가요. 네. 변절자로, 변절자로, 변절자, 반역자, 배반자란 뜻이죠. 네. 그가요, 그가요, 변절자로, 반역자로 판명이 났답니다. 판명이 났, 밝혀졌답니다. 그리고 was imprisoned. 그가 투옥이 되었답니다. 그래서 turn이란 동사가 네, linking verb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다음에 이제 우리 자동사 학습을 해봤고요. 그다음에 타동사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타동사는요, 우리 또 우리 학습했을 때 일 학년 때 이렇게 배웠어요. 자동사는 완전자, 불완전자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타동사는 또 완전타, 불완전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어, 우리 지금 영문법의 활용에서는 불완전 자동사는 linking verb로 그래서 지금 설명을 들었습니다. 학습을 했습니다. 그럼 타동사는 어떻게 또 어, 어떻게 또 설명을 하는지 한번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 transitive verb is a verb that requires a direct object. 당연하죠. 타동사는 목적어를 필요로 하죠. 타동사는 예, 목적어를 필요로 합니다. 무슨 목적어? Direct object, 직접 목적어를 필요로 합니다. A direct object receive an action or is affected by transitive verb. 예, 직접 목적어는요, 받는데요. 뭘 받냐면 어떤 행위나 혹은 어떤 영향을 받는데요. 뭐에 의해서? 타동사에 의해서, 타동사에 의해서 목, 동작이나 동작 영향을 받는다고 합니다.
네, 보겠습니다. 우리 목적어 볼 건데요. 목적어가 명사 하나가 있을 수도 있고요. 명사 구가 있을 수도 있고요. 명사절이 될 수도 있습니다. As an object. 목적어로서의 명사, 명사구, noun phrase, 명사절, noun clause. 네, 예문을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명사, noun 하나만 사용된 거. 목적어로서 명사 하나만 사용된 거. His brother hit me. 그, 그의 동생이 나를 때렸어요. 나를 때렸어요. 네. 목적어, 명사 하나만 사용됐네요. 우리 얘기했죠? 목적어는 목적어는 뭐라고요? 어, direct object는요, 어, 뭐라고요? 뭐라고요? 어떤 액션이나 혹은 어떤 영향을 받는데 타동사에 의해서 액션에 영향을 받는 것을 우리가 direct object라고 합니다. Direct object라고 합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direct object라고 해요. 그래서 예문을 보니까 그렇죠? 예. 맞은 사람이 나죠? 목적어죠? 목적어가 동사 영향을 받았습니다. 명사가 하나네요. 두 번째 문 보겠습니다. I saw a girl in the pink blouse. 나는요, 핑크 블라우스 입은 여, 소녀를 봤어요. 예. Noun phrase. 명사구가 사용됐네요. 목적어로서. 세 번째 문 보겠습니다. He admitted that he stole the money. 그가요, 그가요, 인정했어요. That 이하를. Admit은 받아들이다라는 뜻도 있지만 인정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뭐? He stole the money. 그가 돈을 훔쳤다는 것을 인정했어요. 받아들였어요. 인정했어요. 네, 명사절이 나왔네요. That 주어 동사 명사절. 그래서 noun clause로 사용된 거 목적어 봤습니다. Do you know what the weather will be tomorrow? 너 아니? 내일 날씨가 어떤지 아니? 날씨가 어떤지 아니? 내일 날씨가 어떤지 아니? 그래서 이것도 네, 명사절 사용됐습니다. 네. 네, infinitive, gerund, as an object. 예, 목적으로서 타동, 타, 타동, 목적으로서의 투부정사, 목적으로서의 gerund, 동명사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투부정사. We prefer to deal with issue quietly. 우리는요, deal with. 예, 처리한대요. 뭐, 이 사건 문제를 조용하게 처리하는 것을 다루는 것을 선호한다. 투부정사가 목적어로 사용됐습니다. She chose to become a homemaker. Homemaker는 housewife 이 요즘 사용하는 대신 사용하는 말이죠. 네, housewife는 wife라는 여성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 housewife보다는 homemaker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녀는 선택했대요. 예, 주부가 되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To become, 네, 투부정사 사용됐습니다. 목적어로서. Koreans tend to, 한국은, 한국인은요, 경향이 있대요. 투자하는 경향이 있대요. 투부정사. 뭐, in the short term, 장, 단기 투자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보니까 투부정사가 An object, 목적으로 사용되는 것을 우리가 예문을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다음에 네, gerund 보겠습니다. The boy admit the break the window. 예, 소년, 소년이요. 창문을 깨뜨린 것을 인정했어요. 동명사 사용됐습니다. 목적으로. The poor girl couldn't imagine staying in the castle. 불쌍한 소년은 상상할 수가 없었어요. 성에서 지내는 것을 동명사 gerund가 예, 우리 목적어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네, right verb 설명할 건데요. 잠시만요. Right verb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